사상산이 점점 높아지면 삼도해가 더욱 깊어진다. 그러니까 사상산이 낮아지면 삼도해는 또 낮아 옅어지는 게겠지. 지옥악이 축생 삼도의 바다는 깊, 더욱 깊어지라니. 왜연 이는 예전기나 밖으로 유의를 나타내는 것은 그 아주 근사한 채 하고 상을 나타내는 것은 말이야 존귀한 듯 하지만 뭐 잘난 듯 싶지만은 그러나 내무소득은 사효준이라 안으로 얻은 바가 없는 것은 말이지. 썩은 배와 같다 이 말이야. 썩은 배 물에도 담그면 푹 빠져버리지 뭐 별 수 있나? 관익 대자는 심익소하고 배슬이 더욱 큰 자는 마음이 이? 적은 것이고 도 있고 자는 이익변이라 도가 더욱 높은 자는 뜻이 더욱 낮은 것이니라. 물은 언제든지 저 낮은 데로 흘러내려가듯이 음. 곡식은 익으면은 자꾸 고개를 숙이듯 인하산이 붕초에 말이 무의도자성하나니 내다 내다 하는 응? 그런 상이 떡하니 무너지는 곳에 무의도가 자성이라 함이 없는 도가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함이 있는 유의의 도는 말이야. 유의길은 조작이거든. 조작하는 것이 있다 이 말이야. 조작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조작은 변천하고 유전한다 이 말이야. 어? 변천 유전하기 때문에 에? 흥망성쇠가 뒤따라서 결국에는 말이야. 어? 생사법이다 이 말이라. 그런데 무의도는 함이 없는 도는 말이지. 에? 본자 천연한 경계에 합하기 때문에 본래 스스로 에? 천연한 천진한 그 경계에 합하기 때문에 조작이 아니다 이 말이야. 조작이 아니기 때문에 상주불변, 상주불멸, 에? 그러니까 생사가 없는 세계다 그 말이라. 그게 무의도거든. 무의도가 데려온 바로 무루도란 말이지. 예. 유의는 유루고 무의는 무루지. 셈이 없는 도라 이 말이지. 범요하심자는 만복이 자기이니라. 어? 무릇 하심, 하심함이 있는 자는 만가지 복이 스스로 귀하느니라. 그렇지. 저 행자실에 하심이라고 써놨지.